오늘의 매물 정보입니다. 먼저 위치 및 주변 시설입니다. 두 번째로 건물 정보입니다. 세 번째로 세대 정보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부천 내동에 위치한 포름 아파트입니다. 넓은 면적으로 출입이 편하고 신발 수납 공간도 넉넉히 확보된 현관 전실입니다. 넓은 공간에 안정감과 따뜻함이 느껴지는 거실입니다. 거실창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서로 대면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디귿자형 구조로 주방 가구를 설치한 주방입니다. 넓은 공간을 활용한 넉넉한 조리 공간으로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은 보조주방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현대적인 분위기에 샤워 파티션도 제공되는 메인 욕실입니다. 창문이 두 개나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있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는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드레스룸과 보조욕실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심플하고 모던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두 번째 방입니다. 넓은 공간과 베란다가 제공되는 세 번째 방입니다. 마찬가지로 베란다가 제공되는 네 번째 방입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실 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